연방정부 건강보험 메디케어 삼 분 안에 쏙. 오늘의 이야기는 생계보조비 에스에스아이와 소셜연금 에스에스에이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저는 수호천사보험 에이전트 교육 및 대표를 맡고 있는 이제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생계보조비와 소셜연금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소셜연금 에스에스에이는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미국의 대공황 이후 천구백삼십오 년 팔월 십사일 에스에스에이에 사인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첫 번째 social number가 나갔고 천구백사십 년에 첫 번째 social 수혜자는 이십이 달러 오십사 센트를 받았습니다. 생계보조비인 에스에스아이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와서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에스에스에이는 사회보장세금으로 충당되며 십 년 동안 social 세금, payroll 세금을 내면 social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령, 수령 금액은 세금을 낸 금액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이천이십 년 평균 수령 금액은 육십육 세 기준으로 천오백삼 달러이며 칠십 세에 수령하게 되면 최대 삼천칠백구십 달러입니다. 지금 현재 에스에스에이는 은퇴 나이에 따라 이 개월씩 만기가 연기되고 있습니다. 출생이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인 분들은 육십육 세부터 천구백오십오 년 육십육 세 이 개월부터 천구백오십육 년 육십육 세 사 개월부터 천구백오십칠 년 육십육 세 육 개월부터 천구백오십팔 년 육십육 세 팔 개월부터 천구백오십구 년 육십육 세 십 개월부터 천구백육십 년 육십칠 세부터 깎이지 않는 소셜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령을 칠십 세까지 늦추게 되면 매달 삼십이 퍼센트를 더 받을 수 있고 반대로 육십이 세부터 소셜 연금을 수령하면 삼십 퍼센트를 적게 받게 됩니다. 소셜연금 에스에스에이 자격은 social income 세금을 십 년을 채우면 자격을 얻습니다. 보통 사십 쿼터를 채우신 분을 말합니다. 부부 중 한 명이 소셜연금의 혜택을 받으면 십 년간 결혼을 유지한 경우 배우자는 일한 기록이 없어도 오십 퍼센트를 더 받습니다. 소셜연금은 미국을 떠나도 계속 수령할 수 있습니다. 생계보조비인 에스에스아이는 일반 세금으로 충당되며 저소득층에 제공됩니다. 일명 생계보조비로 이천이십 년도 최대 수령 금액은 개인 월 구백사십삼 달러 칠십이 센트입니다.
연방정부에서 칠백칠십일 달러를 제공하고 가주정부에서 백육십 달러 칠십이 센트를 지급합니다. 가주는 미국 내 오십 개 주에서 가장 복지 혜택을 많이 주는 주입니다. 그래서 연방정부에서 제공하는 금액에 더해 월 백육십 달러 칠십이 센트를 더 지급하는 것입니다. 시력장애인은 구백팔십팔 달러 이십삼 센트, 개인 천칠백십오 달러 십구 센트, 부부 받을 수 있으며 자격은 시민권자 육십오 세 이상자이며 재산은 본인 이름의 집 한 채, 차 한 대, 은행 계좌에 개인으로 이천 달러, 부부 삼천 달러 미만이면 되고 장례비는 은행 계좌에 천오백 달러, 부부 삼천 달러 미만이면, 어, 미만이면 됩니다. 천오백 달러 미만 생명보험을 갖고 있어도 수혜 자격이 됩니다. 참고하실 건 시민권자 외 이민자들은 칠 년 이상 지급을 받을 수 없으며 칠 년이 넘어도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이십이일 이전부터 에스에스아이를 받은 분에 한합니다.
경험과 노하우가 뛰어난 시니어이신가요? 그렇다면 오직 시니어만을 위한 수호천사 보험을 만나세요. 복잡하고 까다로운 메디케어 건강보험, 종합보험회사와 차별화된 십 년 이상의 시니어 전문 보험 서비스, 부담 없이 준비하는 맞춤형 장례보험을 오직 시니어만을 위한 천사 에이전트와 상담하세요. 현명한 시니어들의 당연한 선택, 수호천사 보험 일팔오오 삼공공 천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호천사보험은 시니어 보험 전문 회사이며 시니어 전문 에이전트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수호천사보험의 천사 에이전트분들은 일 년 연중 매주 교육을 받고 있으며 전문성을 갖고 시니어분들을 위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제공하는 모든 내용이 도움이 되셨거나 전문성이 느껴지셨다면 편안하게 믿고 천사 에이전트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